다니엘의 기도인데 오늘은 다니엘은 뭐 최고의 신앙인이었죠. 어린 나이에 포로로 잡혀갔지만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평생을 그 뜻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바벨론 최고위직에 평생 머물러 있으면서 여러 명의 왕들을 거쳤는데 모든 왕들에게 인정을 받을 뿐만 아니라 신하들과 백성들로부터 인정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다니엘의 하나님을 인정했고 다리오 왕은요, 다니엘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찬송을 합니다. 여한이 없는 삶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다니엘이 늙고 그렇게 끝이 나는가 했는데요. 갑자기 국제정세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급변하면서 나라가 바뀌었어요. 바벨론 제국이 갑자기 멸망하고 메데바사 제국이 일어났습니다. 거의 모든 바벨론 제국의 신하들은 자기 생명 부지하느라 여념이 없었을 것입니다. 바뀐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그런데 이때 다니엘은요, 뭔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은 비상한 영적 감각을 가진 사람이었죠. 아, 지금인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회복의 때가 지금인가? 이 다니엘의 영적인 감각 탁월한 거는 너무나 유명하죠. 바벨론 모든 박사와 술객보다 열 배나 더 뛰어났을 뿐더러 왕의 말하지 않은 꿈과 그 해석을 말하고 벽에 나타난 손가락 글씨까지 다니엘은 모든 비밀과 계시를 풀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가 가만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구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곧 그 통치 원년에 나라가 바뀐 첫 해입니다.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여러분, 다니엘이 뭐를 통해서 확신 얻습니까? 책을 통해서. 그 탁월한 영적인 감각, 비상한 영감으로 판단하지 않고 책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최종 판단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다니엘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별로 영적인 감각도 없는데 자기 감을 믿는 사람들도 꽤 많죠. 뭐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감이 온다는 거예요. 다니엘 같은 사람도요, 책을 통해서 확신을 얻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에요. 아무리 비상한 영적 감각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얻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초대교회 어땠습니까? 얼마나 은사가 많이 나타나고 계시가 많았어요. 정말 성령 충만 충만했죠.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게 뭡니까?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에요. 그게 초대교회 첫 번째 특징이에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 진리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에요. 진리의 빛에 이 모든 일들을 비춰보는 거, 말씀의 보증을 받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괜히 감이 온다 뭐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항상 성경을 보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판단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을 통해 확인한 결과 약속하신 칠십 년이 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야, 이제 정말 회복의 때가 된 것이죠. 다니엘은 특별 기도를 작정합니다. 삼 절 보십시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다니엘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동사 한 가지만 꼽으라 그런다면 결심하다는 단어예요. 그 어린 날에도 왕의 진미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심했었죠. 그는 평생 술과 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그 결심을 평생 지켜요. 그 결심이 오늘의 다니엘을 있게 한 것이죠. 십 장에 가면요, 새 이레를 기도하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 새 이레 기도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삼 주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로 결심합니다. 여러분 십 장 십이 절 한번 가보세요. 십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보낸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거기도 보니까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던 그 첫날부터 하나님이 너를 참 귀하게 보셨다. 그렇게 말씀하죠. 다니엘의 평생에 가장 중요한 동사는 결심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는 것이에요. 기도하기로 결심하는 거예요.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는 거예요.
그 결심이 다니엘을 다니엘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에 결심이 있습니까? 그냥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러운 신앙생활, 그것도 좋지만은 때로는요, 결심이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결단하고 올려드리는 게 필요해요. 이 결심이, 신앙적인 결단이 나를 한 발짝 더 주님 앞으로 다가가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번 주일부터 다니엘 기도회 합니다. 새 이레 동안 기도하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나가려고 해요. 다니엘이 작정하고 기도할 때 약속을 받고 응답을 받았던 것처럼 이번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심하는 신앙을 배우십시오. 다니엘에게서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신앙이에요. 결심하는 신앙. 자, 그렇다면은 다니엘의 그 특별 기도 내용은 어떤 것이었을까? 이제 사 절부터 다니엘의 특별 기도, 기도 내용이 쭉 나와요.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어기는 자에게는 벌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벨론에 잡혀와서 벌을 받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폐허로 변했고 우리 모두는 흩어져서 각각 처한 곳에서 벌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절 한번 보세요. 거기 보면요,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범죄, 패역, 행악, 반역, 적나라한 단어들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노골적으로 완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났었습니다. 육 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는 통로는 두 가지였어요. 이 시대 율법과 선지자입니다. 우리는 기록된 율법을 거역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포된 선지자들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들을 돌로 치고 때리고 가두고 죽였습니다. 누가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오늘 거기 보니까 우리의 왕들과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이 다 그렇게 했다는 거죠. 누구라 할 것도 없이 위로는 왕으로부터 아래로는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형벌을 받으며 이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요새 교회가 수치를 당하잖아요. 무슨 범죄 집단 취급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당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하나님 앞에 좀 돌아보면 좋겠어요. 저는 이 기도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 교회가 이토록 수치를 당하는 이유는 도대체 뭡니까? 한국 교회가 한때는요, 존경받는 교회였거든요. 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저희 반에 반은 교회 다니는 애들이었어요. 교회 다니는 애들이 손가락질 받지 않았어요. 지금은요, 저희 아이들 말 들어보면 반에 한두 명 찾기 어렵다. 별종들이에요, 별종들. 하나님, 교회가 어쩌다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팔 절 한번 보십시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마는. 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아멘. 하나님께 뭐가 있다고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습니다. 이 수치를 받는 것은 범죄의 결과이니 마땅하거니와, 그렇지만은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여기서부터 이제 다니엘의 본격적인 기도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출애굽 이야기를 꺼내죠. 하나님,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꺼내주셨던 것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며 공의를 해냈기 때문입니까? 출애굽하던 날 밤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때 우리 조상들을 건져주셨던 것은 우리 조상들이 공의로웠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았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긍휼 때문 아니었습니까? 어린 양의 피 때문 아니었습니까? 주여, 이제도 구하오니 주의 분노를 예루살렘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게 참 놀라운 기도이죠. 원래는 뭐가 맞냐면요, 우리가 먼저 죄악에서 떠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주께 돌아왔사오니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맞죠.
그런데 이 백성이 그 수치를 당하고 그 형벌을 받으면서도 죄악에서 떠나지를 못하니 주여 이 백성 그냥 버리시겠습니까? 주님이 먼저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기도인 것이죠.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서 돼지우리에 뒹굴게 됐어요. 이제 살 길은 아버지께 돌아오는 것뿐이죠. 그럼 돌아와야 되는데요. 이 녀석이 끝내 버티고 안 돌아오는 것이에요. 그럼 아버지가 버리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돼지우리로 달려간다는 것이에요. 가서 그 아들을 꺼내서 건져내온다는 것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찾아가 주십시오. 이게 다니엘의 기도예요. 대담한 기도죠. 여러분, 성경에는 원칙이 있어요. 공식이 있다. 그게 뭡니까? 말씀을 지키면 상을 받고 말씀을 어기면 벌을 받는다. 그러나 벌 받은 다음에라도 돌이키면 내가 용서해 준다. 죄악에서 떠나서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가 돌이키면 나도 돌이켜서 너희에게 다시 복을 주리라. 이게 회복 공식이거든요. 구약 성경에 계속해서 나오는 공식이에요. 너희가 돌아오면 나도 돌이켜서 너희에게 다시 복을 줄 것이라. 벌을 내린 다음에라도 너희가 내게 돌아오기만 한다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 복을 주기 시작할 것이다. 그런데 지금 다니엘은 이 공식을 뛰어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시간 칠십 년이 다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은 아직도 돌아올 줄을 모르니 하나님, 이 백성 그냥 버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먼저 품어주시고 먼저 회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돌이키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돌아오지도 않은 백성을 두고 용서해 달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 기도는요, 사실 먼저 했던 사람이 있어요. 모세입니다. 여러분, 시편 구십 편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시편 구십 편, 모세가 쓴 시이죠. 시편 구십 편 한번 가보십시오. 팔백육십구 쪽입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너희는 너희를 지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인생 잠깐이다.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그래도 돌아갈 줄을 모르더라는 것이에요. 죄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인생이 영원할 줄 알고 쾌락이 영원할 줄 알고 죄 가운데서 나오지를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세의 기도가 뭡니까? 여러분 십삼 절 보십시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멘. 거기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돌아와 주십시오. 인생 금방 지나간다고. 하룻밤에 경점 같다고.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래도 이 백성이 돌아올 줄을 모르니 여호와여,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돌아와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찾아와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을 받아서 백성에게 전해준 사람. 누구보다 율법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율법의 전달자이고 율법의 교사입니다. 율법의 이 공식, 회복의 공식 누구보다 잘하는 사람. 돌아오면 용서해준다. 이 철칙이죠. 그런데 모세가요, 하나님 원칙은 그게 맞지만 이 백성이 돌아올 줄 모르니 여호와여 먼저 돌아오십시오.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십시오. 그것만이 인생의 소망입니다. 그게 모세가 올려드린 기도인 것입니다. 지금 이 기도를 다니엘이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약속의 때가 다 돼가는데 이 백성은 아직도 돌아올 줄 모르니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십시오. 그럼 다니엘서로 다시 오셔서요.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과 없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아멘. 뭘 의지해서 한다고요? 주의 큰 긍휼, 우리의 공의를 의지해서 하는 것이 아니요.
율법의 교사였던 모세, 가장 그 율법을 잘 지켰던 경건한 사람 다니엘, 그들이 깨달은 비밀이 있어요. 뭐냐면은 공의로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에요. 내가 주께 구하는 것은 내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것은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공의를 내세워서 뭔가를 얻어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공의로는 모든 사람이 자격 미달입니다. 하나님의 긍휼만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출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던 것도 다 하나님의 긍휼 때문 아니었습니까? 우리의 공의 때문에 출애굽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공의 때문에 약속의 땅을 얻은 것이 아니고, 우리의 공의 때문에 다윗 왕국이 세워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사실 다 하나님의 긍휼 아니었습니까? 이제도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주께 기도합니다. 주여, 한 번 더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극한 상황에 가잖아요. 그러면 붙잡을 것이 하나님의 긍휼밖에는 없어요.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가면 붙잡을 것이 하나님의 긍휼밖에 없어요. 하나님, 내가 왔사오니 나를 돌이켜 주옵소서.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완전히 돌아온 적이 있습니까? 내가 완전히 돌이킨 적이 있습니까? 언제나 한 발 걸쳐두고 왔지. 하나님, 나가 돌아왔사오니 이제 나를 회복해달라고 말할 만큼 완전히 돌아온 적이 있냐고요. 긍휼 외에는 없어요. 긍휼 외에는. 모세도 알고 다니엘도 알고 우리도 아는 신앙의 비밀이죠. 오직 하나님의 긍휼, 그것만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공식을 뛰어넘어서 은혜를 달라는 이 기도. 저녁 제사 드릴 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그가 와서 하는 말이 이것이에요. 여러분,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아멘.
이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벌써 명령이 내렸다는 것이에요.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 벌써 응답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기도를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마치 기다리기라도 하셨다는 듯이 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하나님이 응답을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까 십 장 십이 절 말씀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언제부터예요? 첫날부터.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렇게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브리엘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죠. 이십삼 절 다시 보세요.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렇게 말씀하면 여기 은총을 입은 자라는 단어가 하마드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탐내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너를 너무나 탐내신다. 하나님은 너를 간절히 원하신다. 그런 뜻이죠. 너는 하나님이 너무나 원하시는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 먼저 찾아오신다는 것이죠. 하나님 항상 그렇게 하셨죠. 아담이 범죄했을 때 먼저 찾아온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고멜에게 먼저 찾아온 것은 호세아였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삭개오에게, 세리마태에게, 일곱 귀신 들렸던 마리아에게 먼저 찾아오신 분은 언제나 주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찾아가세요. 그리고 그들을 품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찾거나 돌이키기 전에 고집스럽게 하나님께 대항하고 거역할 때 기다리고 기다려도 돌이키지를 않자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이 나를 먼저 찾아오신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너무나 탐나는 사람, 하나님이 너무나 간절히 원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하고 이제 그 십구 절에 그 유명한 주여 삼창이 나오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이것을 줄여서 이제 우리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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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부르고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아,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세 번 그렇게 기도하죠. 우리 교회는 주여 삼창은 잘 안 하는데 오늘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laughs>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이 나가 있는 나라와 민족은요, 한국말로 다 주여 주여 세 번 해요. 주여 삼창을 해요. 러시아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주여 주여 그래요. 참 한국식 기도인데 좋은 기도죠. 그래서 기도의 문, 문을 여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지체하지 말고 행하여 주옵소서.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냥 듣자마자 응답하셨던 이 기도 한번 해봅시다. 공식을 뛰어넘는 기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오늘 기도할 때 공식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공하려면 공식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성공한다고, 어떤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성공한다고. 근데 하나님이요, 공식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신다니까요. 잘 되는 사람은 그 어떤 공식이 있어요. 그걸 뛰어넘는 은혜. 하나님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십시오. 하나님, 원칙은 내가 먼저 돌아가야 되지만은 내가 죄의 미련이 많아서, 세상에 미련이 많아서 아직도 못 돌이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나에게 먼저 찾아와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 먼저 돌아와야 마땅하지만은 이 아이들이 먼저 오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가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 교회에 먼저 찾아와 주옵소서. 오늘 그 먼저 찾아주시는 공식을 뛰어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